장인어른, 제발 죽어주세요. 고려 마지막 왕을 배신한 사위의 최후. 여러분의 사위가 여러분의 목에 칼을 겨눈다면 어떨까요? 여기 자신의 안위를 위해 장인어른을 지옥으로 밀어넣은 잔혹한 가족사가 있습니다. 고려의 마지막 왕 공양왕, 그의 등 뒤에 비수를 꽂은 사람은 적장 이성계가 아니라 바로 그가 가장 아꼈던 사위였습니다. 이성계의 위세에 눌려 허수아비 왕으로 즉위한 공양왕. 그에게 유일한 믿을 구석은 셋째 딸 숙령공주와 혼인한 사위 나흥규뿐이었습니다. 공양왕은 궁궐의 담장을 지키는 중책을 사위에게 맡기며 자신의 생명줄을 그에게 의탁했습니다. 하지만 나흥규의 눈은 장인의 안위가 아닌 떠오르는 태양, 조선의 권력을 향해 번들거리고 있었습니다. 운명의 날 공양왕을 폐위시키려는 세력이 궁을 에워쌌습니다. 왕을 위해 칼을 뽑아야 했던 사위 나흥규는 오히려 그 칼끝을 장인에게 돌렸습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그는 공양왕을 보호하기는커녕 대세를 핑계로 왕의 폐위를 적극적으로 종용하거나 방관하며 새 왕조의 줄을 섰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이 무색해지는 끔찍한 패륜의 순간이었습니다. 결국 공양왕은 교살당해 비참하게 생을 마감했고 고려는 멸망했습니다. 그렇다면 배신자 나흥규는 행복했을까요? 비록 목숨은 부지했으나 그는 패망한 왕조의 사위이자 장인을 팔아먹은 배신자라는 꼬리표를 평생 달고 살아야 했습니다. 권력은 잠시지만 오명은 천년을 갑니다. 여러분 곁에 가족은 진짜 내 편이 맞습니까?